장터가 파하고 사람들 발자국 소리도 다 잠잠해질 무렵이었어요. 과부는 남은 음식을 바구니에 담아들고 늘 그렇듯 골목길로 돌아가고 있었지요. 그런데 장터 뒤편 나무 상자가 어지럽게 쌓인 틈에서 뭔가 하나가 꼼짝도 않고 웅크리고 있더랍니다. 고양이였어요. 갈비뼈가 훤히 드러난 채로 눈만 뜬 채 가만히 앉아 있었지요. 울지도 않고 움직이지도 않고 마치 숨만 붙어 있는 것처럼 말이에요. 과부는 바구니를 내려놓고 밥을 조금 떼어 그 앞에 놓았어요. 고양이는 바로 먹지 않았지요. 고개를 숙인 채 한참을 가만히 있다가 그제야 천천히 입을 대더랍니다. 그날 저녁 과부는 그 고양이를 그냥 집 안으로 들였어요. 마을에는 그런 말이 있지요. 짐승을 밤에 들이면 죽은 이의 길이 열린다고 말입니다. 더구나 과부의 집은 남편 장례를 치른 지 아직 100일도 되지 않은 집이었어요. 밤이 깊어졌을 때였어요. 집 안 어딘가에서 종소리가 한 번 울렸답니다. 딸랑. 문을 살짝 두드리는 소리 같기도 하고 어디 먼 데서 울린 것 같기도 한 그런 소리였지요. 과부는 벌떡 일어나 마루로 나갔어요. 마루에는 아무것도 없었고 고양이는 부엌 문 앞에 사람처럼 얌전히 앉아 있었지요. 다음 날 이웃 노파가 말했답니다. 밤에 종소리 들리면 절대 문 열지 마라. 그건 사람이 아니라 길이 열리는 소리다. 그런데 말이지요. 그날 밤도 똑같은 시각에 똑같은 자리에서 또 종소리가 울렸어요. 이번에도 자리에서 일어난 건 과부 혼자뿐이었지요. 그날 이후로 말이지요. 과부는 밤마다 꼭 같은 시각에 잠에서 깨곤 했답니다. 눈을 뜨면 어김없이 종소리가 들려왔어요. 딸랑, 딱 한 번. 많지도 않고, 길지도 않고, 마치 누군가 여기 있다 하고 알리는 것처럼 말이에요. 과부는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여겼지요. 짐승이 들락날락하면 이상한 소리쯤 날 수도 있겠다 싶었답니다. 그래서 문을 열고 나가 마루를 한번 둘러보고 고양이를 안아들여 놓고는 다시 잠자리에 들었어요. 그런데 이상한 건 고양이였어요. 낮에는 늘 말없이 구석에 웅크려 있다가 밤만 되면 집 안을 빙글빙글 돌기 시작하더군요. 부엌에서 마루로, 마루에서 사랑채로, 사랑채에서 다시 문 앞까지 꼭 같은 길로만 말입니다. 과부는 그걸 보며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지요. 이 녀석도 길을 찾고 있는 모양이네. 며칠이 지나자 고양이는 밥 먹는 법도 달라졌어요. 고개를 깊이 숙이고 마치 절하듯이 밥을 먹더랍니다. 과부는 그 모습을 보고 괜히 마음이 찡해졌지요. 사람도 아니고 짐승이 저리 공손할 필요가 있나. 이웃 노파가 다시 찾아와 고양이를 한번 보더니 말없이 문턱에서 발길을 멈췄어요. 그리고는 고개를 저으며 조용히 말하더군요. 그 짐승, 밤마다 집 안 돌지 않느냐. 과부는 놀라서 물었지요. 어찌 아셨소? 노파는 대답 대신 마루를 한참 바라보다가 이렇게 말했답니다. 길 도는 짐승은 자기 길이 아니라 남의 길을 찾는 거다. 그날 밤 종소리는 두 번 울렸어요. 처음보다 조금 길게, 마치 누군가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는 것처럼 말이지요. 과부는 이번엔 문 손잡이에 손을 얹은 채 한참을 서 있었답니다. 그날부터였지요. 종소리가 하루씩 빨라지기 시작한 건 말입니다. 어제는 자정이었고 그제는 초저녁이었는데 이제는 해가 완전히 지기도 전에 딸랑 하고 울리더군요. 과부는 밥상을 치우다 말고 숟가락을 든 채 멈추곤 했답니다. 아직 밤도 아닌데 어디서 그런 소리가 나나 싶어서 말이지요. 고양이도 달라졌어요. 종소리가 울리면 꼭 문 앞에 먼저 가 앉더군요. 사람이 오기를 아는 것처럼 고개를 들고 문을 향해 가만히 말입니다. 이웃 노파가 또 찾아왔을 때 과부는 종소리 이야기를 꺼냈지요. 노파는 아무 말 없이 문간에 서서 한참 귀를 기울였어요. 그러고는 고개를 흔들며 말하더군요.
나는 아무 소리도 못 듣겠다. 너만 듣는 소리다. 과부는 그 말을 듣고 괜히 웃어넘기려 했지요. 나이 들면 귀가 밝아진다더라. 뭐 그런 말로 말입니다. 하지만 그날 밤 종소리는 세 번 울렸어요. 딸랑, 딸랑. 그리고 마지막엔 마치 문 안에서 울리는 것처럼 말이지요. 과부는 그 소리에 놀라 부엌 문을 벌컥 열었답니다. 그런데 마루에는 아무것도 없었고 고양이는 마치 기다렸다는 듯 마루 한가운데 앉아 있었지요. 그때였어요. 과부가 처음으로 고양이 목 아래에서 작은 끈 같은 걸 본 게 말입니다. 어둠 속이라 분명하진 않았지만 뭔가 둥글게 매달려 있는 것처럼 보이더랍니다. 과부는 그걸 보고도 아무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. 그저 저런 게 있었나 하고 말이지요. 그날 이후로 종소리는 점점 길어졌고 고양이는 밤마다 문 앞에서 과부를 기다렸습니다. 그리고 과부는 문을 열어야 할지 닫아야 할지 매번 그 자리에서 한참을 서 있게 되었지요. 결국 그날이 왔지요. 종소리가 해 지기 전부터 울리던 날이 말입니다. 딸랑, 딸랑. 이번엔 아예 끊기지도 않고 마치 누가 문고리를 잡고 흔드는 것처럼 계속 울려댔어요. 과부는 더는 참지 못하고 고양이를 안아들었답니다. 그리고 처음으로 그 목 아래를 제대로 들여다봤지요. 그때서야 보였어요. 작은 종 하나가 고양이 목에 매달려 있었답니다. 끈은 오래된 삼베였고 매듭은 과부가 너무도 익숙한 모양이었지요. 남편 장례 때 과부가 직접 묶었던 바로 그 매듭이었어요. 과부는 손이 덜덜 떨려 그 종을 만져보았답니다. 그 순간 집 안종 소리가 뚝 끊겼지요. 이웃 노파가 그 소리를 듣고 허겁지겁 달려왔어요. 고양이를 보는 순간 노파 얼굴이 새하얘졌답니다. 그 종, 그건 관 위에 올려두는 거다. 과부는 그제야 기억이 났지요. 장례 마지막 날, 관 위에 올려두었던 작은 종. 그날 밤 어디로 갔는지 알 수 없었던 바로 그 물건 말입니다. 노파는 고양이를 가리키며 이렇게 말했답니다. 내가 살린 건 짐승이 아니다. 돌아올 길을 찾은 거다. 그 말을 듣는 순간 고양이는 과부 품에서 스르르 몸을 빼내더니 마루로 천천히 걸어갔어요. 그리고 문 앞에 앉아 처음처럼 고개를 깊이 숙였지요. 딸랑. 이번 종소리는 과부 손안에서 울렸답니다. 그날 이후로 말이지요. 집 안에서는 어떤 종소리도 들리지 않았답니다. 밤이 와도 문 앞은 고요했고 마루도 부엌도 아무 소리 없이 잠들어 있었지요. 고양이는 그날 밤을 끝으로 다시는 보이지 않았습니다. 문을 열어도 없었고 골목을 돌아봐도 없었고 장터 뒤편 나무 상자 틈에도 그 흔적조차 없었지요. 과부는 며칠 동안 그 종을 손에서 놓지 못했어요. 밤마다 종을 쥔 채 마루에 앉아 있었지요. 소리를 내보려 흔들어도 이제는 아무 소리도 나지 않더군요. 어느 날 새벽, 과부는 종을 들고 남편 무덤으로 올라갔답니다. 무덤 앞에 앉아 한참을 말없이 있다가 종을 흙 위에 조용히 내려놓았지요. 그리고는 그 위에 남편의 제사 옷을 가지런히 덮어주었답니다. 그날 이후 과부 집 마루에는 작은 바람 소리만 남았다고 합니다. 종소리 대신 밤마다 문틈으로 스며드는 그저 바람 소리뿐이었다고 하지요. 나는 지금도 그 집 앞을 지나갈 때마다 괜히 발걸음을 늦추게 됩니다. 혹시라도 어디선가 딸랑 하고 울릴까 봐 말이지요. 하지만 들리는 건 늘 바람 소리뿐, 아무것도 없는 소리뿐이었다고 사람들은 그렇게 전합니다. 무료 버튼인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다음 이야기도 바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